사랑하는 하나님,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밤입니다. 주님 앞이라 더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. 괜찮다고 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사실은 무너져 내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겨우겨우 하루를 살아냈습니다. 남들 다 자는 새벽에 혼자 숨죽여 울었던 밤들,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속으로만 삼켜야 했던 그 막막함들을 주님은 다 보고 계셨지요. 여기까지 버티고 서 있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. 주님, 모진 비바람 속에서도 저를 놓지 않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이 밤에 저희 모든 깨어진 마음을 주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. 내일 밝아올 이천이십육 년에는 제발 숨통이 트이게 하옵소서. 더 이상 혼자 울지 않게 하시고 막혔던 모든 담이 무너지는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. 지금 이 기도를 함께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를 꼭 안아주시고 새 힘을 부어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